아, 좋다. 아, 해파랑길 44 코스는요, 관동 8경 중 하나인 낙산사도 있고 젊은이들에게 인기가 있는 헤밍웨이 파크도 있다고 합니다. 여기는 진짜 꼭 와봐야 할 곳이에요.
저는 이 길을 감히 이렇게 부르겠습니다. 언제나 청춘이길.
배가, <laughs> 야, 너무 이쁘다. 야, 이걸 보고 반하지 않는다면은 감성이 정말 정말 조금밖에 없는 사람.
야.
노인과 바닷속 주인공은 언제나 꿈을 간직하고 있었죠. 가슴 설레는 일이 있다면 그건 아마 청춘이라는 증거. 길 위에 서면 기어이 가슴이 뛰고 마는 저도 아직 청춘인가 봅니다.
야, 이 새들이 진짜 많다. 참새가. 어, 저것도 뭐지? 어, 불편한 거? 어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, 어서 오십시오.
어, 이거 뭡니까, 이거?
이 미역 따는 그 낫입니다.
예? 미역을 이렇게 따요?
예, 그 물속에 이게 집어넣고 땡겨가지고 건져 올려야죠. 예.
아, 아니, 이쪽 동해바다 쪽은 다 이렇게 미역 따는 거예요?
이 원래는 이제 잠수를 해서 이제 잠수부들이 있잖아요.
네네.
이 잠수부들이 있는데 저희들은 먹는 것만 좀 따다 보니까 이렇게 가지고 하죠.
네.
물에 안 들어가고.
그럼 이건 뭡니까, 이거는?
요거는 이제 문어 잡는 거.
문어?
예, 껍질로 문어가 있으면 탁 이렇게 제쳐갖고.
아니,
저도 아버님들을 따라 나섰습니다.
어디 쪽입니까?
아, 있고요.
저기 바위.
예, 초소 있는데.
예.
이 갯바위가 삼총사의 아지트. 각자의 위치로 흩어져 미역을 건져 올리는데요.
이렇게 한다고요?
네.
오, 실력 좋은데.
어?
건지는 족족 미역이 딸려옵니다.
음.
저 형님이 도사라니까.
이 여기에 돌에 붙은 미역이 진짜 미역이에요.
그러니까요.
이게 파도가 저 왔다 갔다 하니까 미역이 맛이 참 좋습니다.
이렇게. 어떠세요? 이거는 단감 있잖아요, 단감. 떫은 감에서 단감 넘어가기 전에 그 맛인데요?
영락없는 바다 사나이 같지만 사실 이분은 양양에 온 지 5년째라는데요.
저는 인수님 같은 경우는 이제 기차를 친구 따라서 여기 왔는데 고향이 아닌데 본토 있는 분들보다 다 열심히 살아요.
여기 와가지고 제가 후회해 본 적이 없어요.
오.
아주 좋습니다.
아이고야. 형님, 해삼.
보셨나 보다.
해삼 두 마리.
해삼? 오,
보이죠, 해삼.
대박, 대박.
아니, 해삼이 이렇게 주울 수 있게 보여요?
네. 여기, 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, 잡아.
온다, 또 있어?
여기 구석이 한 마리 또 있어요.
엄청 크네요.
눈을 크게 뜨고 봐야 되겠네요.
와, 오늘 해삼
몇 마리지고?
횡재했다, 횡재했어. 운이 좋아야지 볼 수 있어요. 파도가 좀 덜 치고. 이게 물이 흐리면은 전혀 안 보여요.
진짜 그렇겠네요.
야, 미역 따러 왔다가 해삼을. 아니, 이 정도면 한 끼가 아니라 한 두세 끼 되겠는데요.
많이 먹죠.
와, 미역에다가 성게에다가 해삼에.
이게 다 몇 마리예요?
옛날부터 해오던 말씀들이 어머니들은 자기 먹을 식량을 받아서 만들어 올 수 있다고.
아.
먹을 게 없으니까.
오, 이거 맛이 기가 막히겠다.
해삼 하나, 세 마리,
네 마리, 여섯 마리, 아, 우리 저 셋이 딱 몰랐는데 어떻게 손님이 한 분 더 생기셨네.
일곱.
야, 딱 일곱, 해삼에 7마리니까 한 마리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두 마리씩 드시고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야.
뜻밖의 횡재는 제가 했네요. <laughs> 바다에서 갓 채취한 싱싱한 미역은 물론 해삼까지 실컷 얻어먹게 생겼습니다.
와, 온다. 야.
자, 잠들어 고생 많이 했는데 많이 잡수세요.
올라오십시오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야, 이게.
미역은 이제 요 해삼하고 같이 초장 살짝 묻혀가지고 싸가지고 드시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예, 예. 해삼하고.
미역쌈에.
직접 캐신 걸로다가.
봄철 제철 음식이라 가지고 작으면서 야들야들한 게 또 향하고 해삼하고 같이 어우러진 맛이 아주 일품이죠.
해삼을 씹을 때 약간 좀 짠맛이 나오잖아요.
그렇죠.
미역에 약간 좀 답답한 쓴맛하고 잘 어울린다.
양양에 사는 맛이 바로 이런 걸까요?
또 저는 귀촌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또 맛있는 데서 자주 불러서 이 또 소통도 하고 그게 재미죠.
미역도 잘 따죠, 뭐 해삼 잘 잡죠. 5년 되셨는데 이렇게 잘하는 거 보면은 두 분이 귀촌하신 것 같아요. <laughs> 우리 아버님 연인이.
그러게요.
더 이상 가르쳐드릴 게 없다니까요, 이제.
뭐 알콩달콩 사는 게 맛이죠. 우리 집사람하고.
진짜 양양 잘 가셨네요.
어디선가 사모님이 볼까봐 갑자기 목소리 또 저기
감사합니다.
늘 건강하시고 저 고향길 걸으면서
예.
아, 예.
너무 많이 받고 갑니다.
아유, 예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
예, 알겠습니다.
어쩌면 인생의 봄날은 지금부터.
쭉쭉 뻗어 올라갔다.
황혼의 청춘들처럼 푸르지만 세월의 멋이 묻어내는 하조대를 찾았습니다.
멋있다. 야, 어떻게 저렇게 바위 위에 저렇게 나무가 너무 멋진 나무가 딱 우두커니 서 있네.
수령이 200년도 넘은 이 소나무, 바위 틈에서 중심 잡기가 쉽지 않을 텐데요.
야, 어떻게 저기서 자랐을까?
속내는 알 수 없지만 어쩌면 그 아슬아슬함을 즐길지도 모르는 일. 인구 해변의 이 서퍼들처럼 말입니다.
해변 이름이 인구예요?
네, 저기 윤인구 씨가 꼭 가봐야 돼요.
네, 여러 번 갔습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와, 안녕하세요. 아니, 이 겨울에 서핑을 하시는 거예요?
아, 네. 겨울에 파도가 좋아가지고 이제 여름에는 파도가 좀 작아요.
겨울에도 하시고.
네.
가을이나 겨울에 많이 해요.
오, 지금 어디서 오신 거예요?
저는 서울에서 왔어요. 오늘은 이제 휴가 내고 왔어요.
아, 아, 네네.
이제 이거 paddling이라고 하는데 이거 하다가 여기 딱 이제 푸시를 하거든요.
네. 네.
이렇게 푸시를 해서 여기서 이렇게 한 방에 이렇게 내려서 해야 돼요.
네. 오,
아, 최석구 씨입니까? 아니에요?
아, 저처럼 보이나요?
오, 이렇게.
파도가 좋네요.
야, 멋지네요.
어이구.
큰 거 온다.
저 재미에 추위에도 가시는 거잖아요.
해파랑길 이 코스는요, 젊은이들의 열기로, 와, 힘이 넘칩니다, 진짜. 아,
이 뜨거움을 잠시 식혀주려는 걸까요?
갑자기 또 빗방울이. 오, 역시 서핑 뭐, 뭐야, 이거? 짬뽕! 불짬뽕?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혹시 식사 됩니까?
네, 식사 가능하세요.
아, 근데 밖에 보니까 이게 불짬뽕 적혀 있던데.
저희가 이제 서핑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서핑하고 뜨끈하게 몸 녹일 때도 많이 드시고 그렇게 하세요.
아, 네네.
온몸을 녹이는 데는 맵고 칼칼한 국물 요리만 한 게 없죠?
오, 나온다.
불짬뽕 2단계 나왔습니다.
우와.
근사하게 주시네.
와, 맛이 어떨까?
맛있게 보이죠?
진짜 매워 보이는데, 근데?
자, 면치기 들어갑니다.
매운 건 저럼 살에 들려요. <laughs>
맛이 어떠세요?
입에서 물 난다, 몰라.
<laughs> 야, 아니 근데 이런 걸 어떻게 차리게 되신 거예요?
저희도 처음에는 이 죽도 해변에 서핑을 하기 위해서 이제 내려왔어요. 서울 사람이고요.
네네.
남편하고 저희 둘 다.
아.
계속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이쪽에 오래 살고 싶어서 파도가 좋은 날은 서핑도 하고 이제 또 장사할 때는 또 장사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예. 오. 짬뽕과 피자. 꿀이네, 꿀. 에?
짬뽕에 매료된 사이 시침이 떼듯 맑게 갠 날씨. 덕분에 강원도의 3대 미항 남애항의 모습이 맑게 드러났습니다.
이거 다이브 장비인데? 사람이 없어. 오! 야, 이 물이 젖어 있는 거 보니까, 여기 안 계시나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물속에 지금 들어갔다 나오시는 거예요?
아니요, 이제 들어가려고요.
아, 들어가려고요?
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이 비치 쪽 해수욕장을 정기적으로 해양 쓰레기들을 수거하고
예. 예. 아.
어.
정말 의미 있는 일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
진짜 그러네요.
혹시 두 분의 관계는 어떻게 됩니까?
두 분의 관계는 부부입니다.
부부요. 제 아내.
부부예요?
네.
어떻게 만났어요?
저는 이제 서울에서 스쿠버 그 교육센터를 하고 있었는데 이쪽으로 이제 교육생들이랑 손님들 같이 와서 다이빙 하다가 대표님하고 인연이 됐죠.
아, 예, 예. 물속에서 딱 핑크빛 눈으로.
네.
오, 멋지다.
늘 함께 바다로 나가는 부부 다이버. 서로가 있어 더 든든하겠더라고요.
네네.
다녀오겠습니다.
화이팅! 오! 바다를 살리자! 해양 쓰레기, 바다를 살리자! 아, 멋지네요.
자, 이제 바닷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
어머. <gasps> 이게 다 뭐예요?
쓰레기의 종류도 정말 다양하죠.
아이고, 슬리퍼도 있고, 어머.
그래서 제가 또 누굽니까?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.
같이 버리려고, 이거. 모래는 버리고, 모래는 제자리에다가.
자, 우리 작가님도 열심히 같이 했죠. 좋은 일일수록 함께 해야죠.
그렇죠.
부부 다이버도 쓰레기 줍기를 마치고 무사히 돌아왔는데요.
쓰레기가 꽤 많네요. 아이고.
아유.
아유, 남편분 얼굴이 빨갛다. 고생하셨어요.
예.
어땠습니까, 바닷속은?
모자반이랑 잘피랑 뭐 미역들, 새싹들이 막 지어 올라오고 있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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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. <laughs> 참, 이게 사랑이다. 그쵸? 이런 플라스틱이 안 좋잖아요. 그죠? 이거 비닐류 이런 것들이 안 좋으니까.
사실 이렇게 안에 있는 걸 주워 오는 것도 중요한데 바깥에 관리를 잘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.
예.
결국 이렇게 주워주신 것들을 관리를 안 하면 다 바다로 날아 들어가고.
예. 바다 지킴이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여러분, 바다에 쓰레기는 버리지 마시고요. 자기가 가지고 온 거는 꼭 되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아, 파이팅! 아, 멋있다. <laughs>
두려울 것인가, 설렐 것인가. 그 갈림길에서 설렘을 택한 여러분. 언제나 청춘이길.